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의 빈소에는 이른 아침부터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 등 정재계 인사들의 추모가 이어졌습니다.
조문객들은 입을 모아 삼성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키워낸 고인의 업적을 기렸는데요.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.
고인께서 보통 사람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탁월한 혁신의 리더십으로 삼성을 세계적 기업으로 키우시고 우리 국가의 위상과 국민의 자존심을 국민의 자신감까지를 높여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왔습니다.
너무 훌륭하신 분이 돌아가셔서 참 안타깝습니다. 우리나라 경제계에서 모든 분야에서 1등 그 정신을 아주 강하게 심어주신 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냥 인사만 했습니다. 인사만 했고요. 이제 이재용 회장 시대가 활짝 열리길 바라는 게 고인의 마지막 생각이 아니셨을까, 영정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.